제가 이틀째 강원도를 순회 중인데 오늘 강릉에 제일 많은 분들이 모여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강원도가 강원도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가장 선이 굵고 합리적이고 열정적인 강원도민들이 나라가 후퇴하지 않도록, 나라가 희망 있는 새로운 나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중심에 설 거라고 믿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강원도가 캐스팅 보트를 할 겁니다. 강원도가 대한민국을 살릴 것입니다. 강원도가 무능한 인재가 아니라 유능한 리더를 선택할 것입니다. 그래서 강원도가 대한민국의 새 길을 열고 국가 균형 발전을 앞당길 사람을 선택해서 강원도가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될 것인데 이 맨 앞에 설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이재명! 제가 험한 길은 앞서서 가겠습니다. 어려운 일 제가 여러분을 대신하겠습니다. 행복하고 좋은 날에는 제가 뒤에서 여러분들 열심히 밀어드리겠습니다. 리더란 어려울 때 앞서가는 것입니다. 험한 일을 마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비난이 두렵더라도 해야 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리더의 자격을 가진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재명! 여러분, 정치의 본령은 통합입니다. 모자라거나 넘치거나 길거나 짧거나 색깔이 빨갛거나 하얗거나 노랗거나 가리지 않고 하나의 대한민국 국민으로 서로 존중받고 공평한 기회를 누리고 서로 함께 잘 사는 나라 만드는 게 바로 정치 아닙니까? 바로 통합이 정치가 해야 될 일입니다. 국가가 가진 자원과 인재는 유한합니다. 이 유한한 인재와 자원들을 네 편, 내 편, 너 출신 경상도, 전라도, 강원도 이런 거 따지지 말고 능력 있는 사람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정책, 지금 요새 윤석열 후보께서 제가 말씀드린 정책 잘 발표하고 계시던데 저 동의하고 칭찬합니다. 네가 먼저 얘기했냐, 내가 먼저 얘기했냐 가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우리 유승민 후보 일자리, 공공일자리 많이 만들자 이런 정책 주장하신 것 같은데 제가 곧 그거 베껴서 제가 발표할 거예요. 윤석열 후보께서 춘천까지 가는 GTX 연결하겠다. 좋은 생각입니다. 저희가 타당성 검토를 해보고 그게 지상 전철에다 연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운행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수요가 있고 필요하면 그거 먼저 주장했다고 제가 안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예! 바로 이런 겁니다. 정책이 누가 주장했냐, 박정희가 주장했냐, 김대중 대통령이 주장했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좌파 정책이냐 우파 정책이냐 뭐가 중요하겠어요? 진짜 중요한 거는 국가에 도움이 되느냐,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데 유용하냐를 가지고 판단해야 됩니다. 바로 진영 가리지 않고 좋은 정책, 좋은 사람을 쓰는 통합이 필요한데 국민들을 왼쪽, 오른쪽 갈라서 싸우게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안 그래도 우리 기성세대들이 고도성장사회를 살면서 정말로 많은 기회를 누리고 살았어요. 우리는 고를 게 많았습니다. 경쟁에서 탈락하면 다른 선택지가 또 있었어요. 거기서 떨어져도 또 다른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한 게 있습니다. 이 기회 넘치는 세상을 살면서 여기서 생기는 부작용, 이 불공정 문제, 격차 문제, 양극화 문제를 외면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양극화가 심해지고 불공평해지고 불평등해져서 저성장이 오고, 저성장이 오니까 기회가 적어지고, 기회가 적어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 기성세대는 그래도 동네 구멍가게라도 하나 하고 있는데 이 청년세대들은 구멍가게 할 일도 어디 취직할 길도 꽉 막혀가지고 그냥 청년들끼리 경쟁이 아니라 전쟁을 하게 됐어요. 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징어 게임 속에 그 참가자들처럼 누가 죽을 거냐, 누가 경쟁에서 떨어져 가지고 둥지 밑으로 떨어져서 험한 꼴을 당할 것이냐를 놓고 전쟁을 하게 됐어요. 안타깝지 않습니까? 우리 기성세대가 책임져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정치인들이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이들이 싸우지 않고도 전쟁을 치르지 않고도 살 수 있도록 둥지도 더 받쳐주고 더 공정한 사회로, 더 성장하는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 합쳐야지, 남자 편 들고 여자 편 들고 서울 편 들고 지방 편 들고 이렇게 편 나눠가지고 싸우면 이 나라가 어찌 되겠습니까, 여러분? 분열하지 않고 둥지를 넓히고 경제를 성장시키고 그리고 함께 사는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유능한 다음 대통령 후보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통령은 우리를 지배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의 일을 대신하는, 내 미래를 통째로 책임지는 가장 중요한 자리를 갈 사람입니다. 그 대통령을 나와 내 가족과 우리의 운명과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선택하지 않고 누군가의 복수를 위해서 선택할 겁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과거를 향해서가 아니라 미래를 향해서 가야 합니다. 무능한 무지한 리더가 아니라 유능하고 국정을 잘 파악하는 경험 있는 리더가 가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조금이라도 한 발짝 앞서 나갈 수 있고 조금이라도 더 성장하는 나라가 될 것이고 조금이라도 덜 싸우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세상을 만들 수 있는 사람 지금 이제 세네 사람 중에서 골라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은 대개 다 골랐을 거로 생각합니다만 <laughs> 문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 이 장면을 보지 않는 수많은 우리 국민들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바로 여러분의 운명을 결정하는 여러분 자신입니다. 대통령도 남의 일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 스스로 자신의 일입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여러분 스스로 선택해 주시겠지요? 예!
그래서 강릉 시민들은, 강원도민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위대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지만 오로지 성남시장 시민운동가 인권변호사 경력 하나 가진 사람을 도지사로 뽑아줬고, 도지사 3년 만에 전국에서 가장 일 잘한다고 인정해 주셨고, 그래서 집권 여당의 대선 후보로 뽑아주신 게 바로 국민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는 국민의 현명함과 국민의 미래를 보는 통찰력을 믿습니다. 믿어도 되겠지요? 네! 제가 오늘 아침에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꿈이 있어야 한다. 개인에게도 꿈이 있어야 한다. 단체에게도 꿈이 있어야 한다. 국가에도 꿈이 있어야 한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기대할 수 있고 미래에 대해서 좌절하지 않을 수 있어야 아이도 낳고 지금 당장 힘들지만 양육하고 지금 당장 힘들지만 어려운 일도 견뎌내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국민이든 기업이든 희망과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국가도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비전은 뭐겠습니까? 첫째, 더 평화롭고 더 안전해야 합니다. 둘째, 더 공정해야 합니다. 세상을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규칙을 비록 어기더라도 이익을 볼 수 있다. 규칙을 어기는 게 훨씬 더 이익이다, 이렇게 생각되지 않고 내가 규칙을 지키고 선량하게 살지만 결코 손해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믿어지는 세상, 그런 정의로운 공정한 질서가 유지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이거 안보 너무 당연합니다. 아니, 우리 공동체가 유지돼야 행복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북한으로부터 또는 외부로부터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국가 공동체를 지키는 안보 정말로 중요하죠. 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것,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은 결국 경제입니다. 경제 지금 어렵죠? 네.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우리가 이때 세계적 순위를 바꿔야 합니다. 바로 위기가 기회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이 중요한 과제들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 국가 리더가 돼야 합니다. 그런데 안보를 가지고 정략적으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고 왜곡하고 선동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북한을 야, 저 혹시 우리 공격할지 모른다, 의심된다, 선제 타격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합니다.
바로 전쟁입니다. 원래 그 좀 아는 척 하느라고 한 소리 같은데 킬체인이란 정말로 대량 살상무기, 핵, 지금 공격이 확실하고 임박했을 때 그 타겟을 제거하는 거예요. 이렇게 뭐 미사일 시험한다, 북한이 좀 기분 나쁘다 이런다고 해가지고 선제 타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망합니다.
안보는 절대로 정치적 이용 대상이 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안보를 자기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활용하는 집단이 있죠.
네.
북한에 야, 우리가 정치적으로 좀 어려우니까 휴전선에서 총 좀 쏴봐 이러는 집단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집단들한테 나라 맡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 평화가 경제입니다. 특히 강원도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평화가 경제, 평화를 지키는 것이, 평화를 만드는 것이 곧 경제를 살리는 길이고 경제를 살리는 것이 곧 우리가 더 잘 사는 길이다. 동의하십니까? 네! 우리 부모가 저에 대해서 믿고 구남매를 낳았던 것처럼 지금의 청년들도 결혼을 출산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내 다음 세대는 나보다 더 잘 살 것이다. 이렇게 믿어서 아이도 많이 낳고 과감하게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그런 세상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 세상을 이렇게 양극화시켜 놓은 책임을 질 생각은 안 하고 그것 때문에 편이 갈려서 싸우니까 한쪽 편 들어서 내 표 얻어보겠다고 그 처절한 투쟁의 장으로 우리 국민들을 밀어넣으면 되겠습니까? 저는 정말로 이해가 안 돼요. 아무리 표가 궁하고 아무리 내가 집권하고 싶어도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국민들을 편을 갈라가지고 한쪽을 구렁텅이로 빠뜨리고 그 둘을 사이를 이간질해가지고 서로 원수로 만들어가요. 이런 것을 우익 포퓰리즘이라고 합니다. 국가 안보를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것을 안보 포퓰리즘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진정한 포퓰리스트들, 표 얻겠다고 국민을 기망하는 자들, 그런 사람들이 바로 포퓰리스트입니다. 이 엘리트주의와 포퓰리스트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이 국민의 의사를 존중해서 국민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제대로 잘 해내서 국민들한테 지지받는 이 민주주의자를 포퓰리스트라고 욕하고 있어요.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적반하장. <laughs> 아, 좀 요새 유행하는 말로는 바보. <laughs> 국민이 이런 걸 다 구별해서 보십니다. 그렇죠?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국민을 믿고 국민이 원하는 일을 충실하게 수행해서 국민들에게 인정받고 국민들이 더 많은 역할을 맡기는 그 길로 쭉 가겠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재명 대주시겠죠? 네! 김대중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짜 중요한 건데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비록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면 담벼락에다 대고 고함이라도 지르자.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주주의는 누가 지키는가? 민주주의의 최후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알 텐데 이 영상을 보게 될 혹시 이 나이가 아닌 분들이 한번 새겨봐 주시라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우리 김우영 선생 옛날에 데모했죠?
데모했죠?
예. 예, 김우영 이분이 학생운동하던 양반인데 저는 사실 그때 학생운동 안 하고 도망갔어요. 저는 내가 사법시험 봐가지고 변호사 돼서 더 큰 역할을 하겠다. 미안하지만 못하겠다. 열심히 해라. 이랬는데 그때 철필로 등사판에다 긁어가지고 밤새도록 유인물 기름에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 찍찍 그었죠? 이걸 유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인물이에요. 기름이 묻은 잉크를 철필로 그은 데다가 이렇게 해서 찍은 거죠. 이 유인물을 요만큼 많이 갖고 다니면 걸리니까 요만큼 한 100장, 50장? 이거를 품속에 넣고 저기 종로 같은데 옥상에 어디 문 열려 있는 데를 찾아가지고 올라간 다음에 거기서 한번 휙 뿌려요. 그럼 휙 날려가면 그 중에 거의 태반은 다 사복 형사들이 쫙 깔려 다 집어가 버립니다. 막 뺏어가요 이렇게. 그러다 그 중에 몇 장이 살아남아가지고 본 사람들이 아, 세상이 이렇대. 광주가 사실은 이 폭도들이 폭동을 일으킨 게 아니고 군인들이 자기들 권력욕 때문에 이렇게 멀쩡한 사람 쏴 죽였대. 이 사진 좀 봐라. 이거 봐라. 잘 보이지도 않은 사진인데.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알려져서 결국은 아, 광주라고 하는 게 이렇구나. 이 신군부라는 이자들이 국민이 맡긴 총칼로 저 선량한 사람은 수백 명 아니 수천 명을 갖다 살상했구나. 아, 이 인간들한테 권력을 주면 안 되지. 이렇게 해서 결국 87 항쟁이 벌어져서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말 막 하고도 살 수 있게 된 거죠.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이 50장 100장 그 유인물 한 뿌리면 반드시 잡혀서 징역 1년씩 살았습니다. 이 유인물 50장 뿌리고 징역 갔어요. 그거 갈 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김우영 전 서울 부시장처럼 <laughs> 못해도 자, 기사 중에 가짜 기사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그 가짜 기사 이거 가짜입니다. 이래서 이거 친구한테 카톡 하나 보내주면 유인물 50장보다 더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 사실대로 잘 객관적인 팩트 알려준 거 우리 자주 가는 술 먹는 카페 모임 <laughs> 이런 데다 올려주면 그 유인물 50장보다 낫지 않습니까? 네. 이분이 옛날에 징역 1년 각오하고 유인물 50장 뿌리는 것보다 훨씬 큰 일을 <laughs> 여러분이 일상적으로 하루 종일 하루에 수십 번씩 할 수 있는데 해주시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이 세상을 바꾸고 싶으면 여러분이 원하는 세상에 부합하는 뉴스를, 정보를 주변에 많이 알려주세요. 그리고 찍어라 말아라 이런 얘기 할 필요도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냥 정보가 정확하면 그냥 너 절대 찍지 마 이래도 찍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정보가 왜곡돼 있으면 찍어달라고 고사를 지내고 빌어도 절대 안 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재명이 돼주시고 여러분이 언론이 되셔서 세상을 다시 되돌아가지 않게, 과거로 돌아가지 않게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자, 고맙습니다.